요번, 요번 삼월 한 달 동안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부 하나님, 두 번째는 지난주, 지난주 성자 예수님, 오늘은, 오늘은 성령 하나님, 이렇게 세 번째고요. 다음 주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 쭉, 쭉 있기 때문에 또 성경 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있, 있기 때문에 어려워요. 지루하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시고, 네, 말씀에 이렇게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늘 그 세 번째 시간 성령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령 하나님 넘겨주시겠어요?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영. 여기. 음. 아니, 성부 하나님. 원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영이시기 때문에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그림으로 표현할 방법이 없어갖고 희미하게 그린 거예요. 그리고 성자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여기 못자국 있잖아요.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 그리고 세 번째, 그림으로 표현할 방법이 없어갖고 불, 불로 그림 그렸습니다. 성령. 이렇게 한 분이세요. 한 분이신데 우리 사람이 느끼기에 세 분 같이 느끼기도 해. 각각 다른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어, 세 분이 따로따로가 아니고, 아니고 한 분이십니다. 한 분이세요. 오늘은 성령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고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가장 바른 설명입니다. 넘겨주시겠어요? 성경 안에, 안에 성령에 대해서 뭐라고 쓰여 있는지 찾아봤어요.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거룩하신 영이다. 이렇게 있고요. 성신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
요.
하나님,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구약 성경에 써 있는 거예요. 뭐 말씀을 한번 볼까요? 여기서 내, 내라고 돼. 이게 누구냐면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의 신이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자, 넘겨주시겠어요? 그러면 신약 성경에는 뭐라고 써 있나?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혜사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수어로는 이렇게 해요. 뜻은 뭐냐? 단어의 뜻, 뜻은 뭐냐?
노예,
돕는 선생님.
노예 자유,
나를 돕는 선생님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성령님이 나를 돕는 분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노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보혜사. 보혜사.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이 땅에, 이 땅에 예수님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신 성령님을 보내신다. 그 성령님의 이름이 또 있는데, 하나 있는데, 그게 보혜사다. 이렇게 설명해 주신 거예요. 또 넘겨주세요. 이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이 성령님 셋이서 함께 이, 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함께 계셨어요. 함께 일하셨어요. 함께 일하셨어요. 성경에 써 있습니다. 어떻게 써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요, 요게 성령이에요. 수면 위에. 이 세상에 아직 풀도 없고 나무도 없고 새도 없고 물고기도 없고 땅과 바다만 있을 때 요, 요런 모습이 있었어요. 성령님이 물 위에 갔다 하셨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넘겨주시겠어요? 이런 성령님은 우리하고 함께 계세요. 함께 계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불 있잖아요. 불. 네. 이렇게.
이렇게 표현은 이게 그림으로 그리려니까는 방법이 없어갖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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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모양을 가지고 와서 그림에다 이렇게 이렇게 불로 표현을 했는데요. 사실은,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마음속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요 안에, 안에 함께 계십니다.
아멘.
요, 요, 여기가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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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그림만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실제로는 우리 안에, 안에, 요렇게, 요 안에 계십니다. 성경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서 너희는, 너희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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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와 함께 있다. 우리하고 함께 계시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자, 또 넘겨주세요. 이런 성령님의 역할이 있어요. 역할, 역할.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데 우리, 우리 여기 안에, 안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죄를 범하면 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이런 말씀을 여기다가, 여기, 여기, 여기 마음에다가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하려고, 하려고 그러다가 아! 잠깐 멈춰야 되겠다. 지금 지금 마음속에 누가 이야기를 하는데 하지 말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그래갖고 혼자 마음속으로 갈등하잖아요. 갈등하는. 내가 착해서 갈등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고 성령님이 나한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갈등하는 거예요, 갈등. 우리가, 우리가 죄를 깨닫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하나 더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 때문에 눈이 어두워졌어요. 귀도 막히고. 그래갖고 예수님이 계셔도, 계셔도 몰라, 몰라. 깨닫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 안에 성령님이 우리한테 가르쳐 주세요. 깨닫게 만들어 주시고. 성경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죄에 대하여. 여기 그가, 그가 이게 성령이에요. 성령이 죄에 대하여. 이렇게. 죄 범하려고 그러면 하지 마! 멈춰! 이러고 막 이야기해 주십니다. 자, 또 넘겨주시겠어요? 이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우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세요. 우리가 똑똑해서 예수님을 깨달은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자, 넘겨주시겠어요?
진리 가운데로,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넘겨주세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죄 범하지 못하도록 붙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금 내가 구원받았다. 끝! 이제 죄를 지어도 괜찮아. 아, 이게 아니고요. 이게 아니고요. 이게 아니고요. 구원받았지만, 받았지만 계속해서 죄 범하고 싶고 막 유혹, 유혹, 유혹 이럴 때, 이럴 때 성령님이 나를 붙잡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이게 성령님의 역할이에요.
아멘.
네, 넘겨주시겠어요? 요, 요. <laughs> 이거 어렵죠? 어려워요. <laughs> 어려운, 어려운 단어인데 여기에서 기업이라고 표현된 요 뜻은 뭐냐면 천국이에요, 천국. 천국을 우리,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확실하게 약속.
아멘.
그걸 우리 힘으로 약속, 이게, 이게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성령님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이 우리를, 우리를 붙잡아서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 이걸 어렵게, 어려운 단어로 표현한 거예요. 네. 기업의 보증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또, 또, 또. 성령님이 바빠요. <laughs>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어? 여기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복음 전하고 싶은, 싶은 사람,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가서 복음 전해라. 보냅니다. 저도, 저도 성령님이 부르셔가지고 <laughs> 여기 이렇게 서서 하는 중이에요. 또 이, 이 중에는, 이 중에는 너는 베트남 가서, 베트남 가서 복음 전해야 돼. 이번에 회사 휴가, 휴가 신청하고 베트남 잘 갔다 와. 시키신다고. 다 이게 성령님이 행하시는 일들. 내가 착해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겁니다. 넘겨주시겠어요? 내가 불러. 내가 불러. 성령님이 불러서 이 일을 감당한다. 이렇게. 이렇게.
또 넘겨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의 마음으로 이렇게 소통하시고, 생각으로 소통하시고, 지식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소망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그래서 저하고 우리 성령님하고 소통이 돼요. 소통이 돼요. 소통이 돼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격적이다. 이렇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이게 뭐냐면 사람하고 사람이 만나면 대화하잖아요. 대화하잖아요. 그리고 사귐이 있잖아요. 교제하잖아요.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이. 성령님도 소통, 대화가 가능하고 우리하고 사귐이 있고 교제가 있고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성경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우리 마음에 사랑이라는 걸 부어주셨어. 그래갖고 이 사랑을 가지고 가가지고 도와주는 거예요. 너 큰일 나. 너 예수님 믿어야 돼. 예수님 잘 믿고 우리 천국에 들어가자. 아이고 아프구나. 내가 도와줄게. 이런 사랑을 우리가, 우리가 행하는 거는 우리가 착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렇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행하는 거예요. 또 넘겨주시겠어요? 이 성령 하나님 우리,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막 거짓말하고 다른 사람 막 싸우거나 이렇게 술 취해가지고 이, 이, 이러, 이러고 다니면 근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마음이 아파요. 이, 이 안에서 마음이 아파요. 아휴, 예, 예, 예. 죄 범하면 안 되는데, 아휴, 답답하다. 이, 이 안에, 안에 계세요. 계세요. 넘겨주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을 근심하게. 우리가, 우리가 죄를 지을 때도 성령님이 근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도 성령님이 근심하시고, 우리가 믿음이 약해져 갖고, 약해져 갖고 방황할 때도 성령님이 근심하십니다. 이 전부, 전부 다. 자, 또 넘겨주세요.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우리가, 우리가 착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거룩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잖아요. 금방 빠집니다. 어? 나 불났어? 어, 갈게, 갈게. 이렇게 쉽게 죄를 범하고 맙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떠나지 못하고 여기 오셔서 항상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 우리를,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런 마귀를 물리치도록, 이기도록 도와주십니다. 넘겨주시겠어요? 이렇게 육신이 약하도다. 이게 유혹에 쉽게 빠진다는 표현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고요. 우리가 이 정도로 약하다. 하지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자, 또 넘겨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저 안에서, 저 안에서 막 싸우십니다. 우리를 대신 막 싸우십니다. 그래서 이기게 만들어주세요. 네, 자, 넘겨주세요. 성경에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승리의 자리에 앉혀주시는 겁니다. 자, 또 넘겨주세요. 그래서 오늘, 오늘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나 혼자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하나님하고 함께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이 안에, 우리 안에 성령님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항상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령 도움받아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넘겨주세요. 오늘 기억해야 될 거 두 가지만, 두 가지만 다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 자, 두 번째, 두 번째. 성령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십니다. 요 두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거 문제가 틀렸는데? 아, 문제 푸는 시간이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자, 이제 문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자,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아, 네. 성령, 성령. 네. 그렇죠, 그렇죠. 성령님입니다. 네. 자, 넘겨주세요. 성령님이 각, 각 사람들에게 나눠주신 게 있어요. 나눠주신 게 있어요. 이게 뭘까요? 뭘까요? 성령님은 죄를 나눠주시는 게 아니고 죄 용서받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믿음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 믿음, 믿음, 이 믿음만 주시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능력을 주시는데 이, 이거를 은사라고 말합니다. 은사, 은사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은사. 자, 또 넘겨주세요. 그러면 성령이 은사를 주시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 목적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좀 어려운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여기 성도들의, 성도들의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자, 또 넘겨주세요. 네. 성령의 행하시는 일이 뭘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예수님 믿도록 도와주시죠. 아, 아, 예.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오늘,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있어요. 성령 충만해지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 방법. 제가 세 가, 세, 삼 단계, 삼 단계 준비했는데, 자, 첫 번째. 일단 내가 죄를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죄 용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용서해 주시오. 제가 용서해 주세요. 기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성령님, 나 이제 죄 용서 받았으니까 이 안에 와주세요. 필요합니다. 네. 성령의 임재를 사모해. 내가 싫어하는데 싫어하는 그, 그곳에 성령님 오시지 않아요. 내가 원하고 기다리고 사모하고 있어요. 아, 이, 이거, 이거 필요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그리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있는 게 아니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네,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 네, 성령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이렇게 가만 보면 수련의 날 보시면 다 기도하는 시간 많고 많고, 그죠? 찬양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 이 다 이, 예. 성령 충만한 은혜 받기를 원해서, 네, 그런 일들을 준비하고 실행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오신 분들 전부 성령 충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영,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내 마음.
성령 충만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희들 마음 문 열어주시고 성령 충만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인도 충만케 하심이 성령 충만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수모임 시작하겠습니다.